가격을 인하했습니다. 11억 5천만 원에서 10억 3천만 원으로, 그리고 다시 9억 5천만 원으로 최종 2억 원 가격을 낮췄는데요. 보이드 구조의 개방감 있는 거실과 주차장 포함 2층 건물의 안정감, 10억 이하의 주택을 찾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PD입니다. 최근 하우스로그 채널은 신규 현장보다는 가격 인하 후 경쟁력을 갖춘 곳들을 중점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도 분당 인근 광주 지역 중 10억 이하의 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1순위로 추천드리는 곳으로 분양가격을 2억 원이나 인하한 곳입니다. 이곳은 화려한 인테리어는 아니지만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스타일인데요. 주방과 거실이 각각의 공간으로 완벽히 분리됐고 1층에도 큰 방이 있어 성인 자녀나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에게도 잘 맞습니다. 그리고 넓은 옥상을 제공하는데요. 정원이 큰 편은 아니지만 넓은 옥상이 있어 충분한 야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면적 102평에 2층 구조로 실내 면적은 60평으로 넉넉합니다. 방 4개, 욕실 3개 구조로 식구가 많은 분들에게도 잘 맞고 도시가스가 들어온 지역으로 기반시설도 양호합니다. 교통혼잡이 적은 구 신현 4리에 위치했는데요. 서울이나 분당, 판교로 출퇴근이 용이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분양가격은 2억 원을 인하해서 9억 5천만 원입니다. 이 평수에 집중해서는 가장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대 영상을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언덕이 많은 신현동, 능평동 지역에서 몇 안 되는 평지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총 7세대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현재 잔여 2세대 남았습니다. 건물이 바라보는 방향은 남향이고 앞쪽은 막히지 않았습니다. 해당 세대의 주차장은 필로티 구조입니다. 차량 2대 주차 가능하고 오버헤드 셔터는 설치해드립니다.
주차 후 반층으로 올라가면 현관이 나옵니다. 현관은 넉넉한 면적인데요. 행잉 타입의 신발 수납장이 6칸으로 부족하지 않고 중문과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됐습니다. 내부 소개는 동선상 안쪽에 있는 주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별도의 독립된 문을 통과하면 넉넉한 주방이 나옵니다. 작은 집과 달리 큰 평수의 집이다 보니 완벽하게 분리된 주방 거실도 좋아 보입니다. 주방 가구는 11자로 구성됐습니다. 벽면을 따라 수납장이 가득하고 넉넉한 사이즈의 아일랜드장이 자세 좋은 주방을 완성했습니다. 식탁은 6인용에 어울리는데요. 식탁 앞쪽은 전창을 내어 정원을 보면서 식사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 3대, 식기세척기, 음식물 분쇄기, 인덕션은 기본으로 제공해드리고 아일랜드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이 설치됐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은 보조 주방이 있고 세탁실로 사용됩니다. 가스 쿡탑이 있어 냄새나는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거실은 오랜만에 보는 보이드형 구조로 시원하게 열려 있습니다. 한쪽 아트 월은 계단을 오픈해서 만들었는데요. 강화유리 난간과 대리석을 이용해서 세련되고 깔끔하게 마감했고 하늘창 못지않은 높은 창문은 맑은 날에도 흐린 날에도 설렘을 줍니다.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 벽체는 도장 시공으로 마감됐습니다.
계획관리지역답게 건물의 면적이 큰 대신 정원은 아담한 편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큰 정원에 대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 이 정도 정원이 어쩌면 반응이 좋습니다. 그나마도 관리가 편하도록 잔디의 양을 줄이고 넓은 면적을 석재로 시공했습니다. 1층 공용욕실은 방에 있다 보니 샤워시설을 갖췄습니다. 샤워 파티션에 환기창이 있고 기본 사이즈의 욕실로 실용적으로 디자인됐습니다. 1층 방도 면적이 넉넉합니다. 방의 바닥재는 타일형 강마루를 사용했고 벽체는 실크 벽지로 시공됐습니다. 붙박이장이 시공돼서 가구도 어렵지 않고 각 실에는 온도 조절 스위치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됐습니다. 1층 소개는 끝났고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방이 안방입니다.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이 분리된 구조로 침실 자체도 면적이 좋은데요. 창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채광이 좋으며 침대 아트월도 따로 신경을 썼습니다. 안쪽으로 커다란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화장대와 넉넉한 사이즈의 붙박이장이 있어 수납은 충분해 보입니다.
안방 욕실에는 수납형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됐고 샤워부스 안으로 샤워시설과 욕조가 설치됐습니다. 안방 앞으로 야외 공간이 있습니다. 가볍게 바람 쐬기 좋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창문은 남향과 동향으로 열려 있고 창문이 두 곳으로 문을 닫고 자체 환기가 가능합니다. 한쪽 길이가 3.7m로 가구 배치는 어렵지 않습니다. 2층 공용욕실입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적당한 평수에 구성도 무난한 좋은 욕실입니다. 네 번째 방도 면적이 넉넉합니다. 총 4개의 방이 전체적으로 평수가 넉넉해서 침대, 옷장, 책상 같은 가구 배치는 어렵지 않습니다. 1층, 2층 실내는 전부 안내해 드렸는데요. 여기는 옥상이 오픈되어 있어 한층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 작은 미니 주방을 만들었습니다. 옥상을 사용할 때 이런 주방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넓은 실내 면적만큼 옥상의 면적이 상당한데요. 화분을 이용해서 화단을 만들거나 평상과 파고라를 설치하면 정원보다 더 아끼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내 면적 60평의 넉넉한 대형 평수집을 소개했습니다. 이곳이 궁금하시거나 방문 예약이 필요하면 편하게 문의주세요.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